네, 오늘은 이제 제목이 이번 지난주이죠. 우리 최고의 부활 메시지에서 어, 최고의 부활 메시지에 대한 이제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나눴습니다. 어, 사도행전 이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 본문이 좀 이제 긴데 어, 본문을 잠깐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습니다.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뵈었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의 버림이 되지 않고 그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더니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일의 증인이로다. 지금 삼십이 절 같은 경우는 이제 핵심 구절이고요. 어, 그다음 이십사 절, 이십사 절하고 어, 이제 방금 이제 우리가 읽었던 예, 그 예, 삼십이 절 이런 두 구절은 어, 핵심 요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살리셨다. 그리고 우리가 증인이다. 그래서 이제 살리신지라 증인이로다. 이 단어가 이제 키워드가 되겠죠. 어, 하나님이 삼십삼 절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 주셨느니라. 어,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내 발등상 되기까, 되게 하기까지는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그래서 결론이 삼십육 절이에요. 그래서 마지막 삼십육 절에 또 별표를 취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별표. 그래서 어, 어, 예수를 결국 뭐예요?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예. 그래서 이 주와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셨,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라고 했을 때는 주권자, 예. 예수님이 뭐라고요? 예, 주인이라고요. 그분이 통치자라고요. 어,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을 어, 믿는다라고 했을 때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라고 했을 때는 주인이 바꾸, 바뀐 거죠. 전에는 누가 주인이었어요? 사탄이 주인이었고 사망이 주인이었어요. 그래서 사망의 권세가 또 죄의 권세가 어, 마귀의 권세가 어, 그렇게 한 그 인간을 매이게 했죠. 매이게. 매이게 했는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풀어진 인생, 매임에서 풀어진 인생은 어떻게 되죠? 예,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살리심으로 그 예수를 통해서 이제 주인이 뭐가 누가 주인이 된 거죠? 예수가 주인이 되고 예수가 주권자가 되고 그분이 나의 통치자가 된 것이죠. 예, 그래서 매였다, 풀렸다, 예, 이런 그 단어들도 담임 목사님 설교 중에 굉장히 중요하게 어, 이렇게 얘기하신 거죠. 어, 제목이 이제 최고의 그 부활 그 설교거든요. 메시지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부활 메시지라고 하는 게 얼마나 많은 교회에서 얼마나 많은 그 오고 오는 시기, 시기 속에 얼마나 많은 부활 메시지가 어, 증거되었겠습니까? 근데 최고자를 담임 목사님이 붙였던 이유가 뭐냐면 어, 여러분 읽었던 본문 중에 삼십오 절 말씀 있죠? 삼십오 절. 근데 이제 이게 구약에서 부활을 언급한 구약에서 부활을 언급한 부분을 신약에 가져와서 인용한 구절. 그래서 그런 거를 가지고 이제 이 부활 메시지를 성경에서 말하는 부활 메시지를 최고의 메시지로 얘기하신 거죠. 사람이 말하는 부활 메시지 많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특별히 구약 말씀을 인용해서 신약에서 증거하는 메시지, 부활 메시지가 그야말로 그게 최고의 메시지가 아니냐. 그렇죠? 뭐 반박할 어떤 그 여지가 없죠. 왜냐하면 성경에서 말하는 증거하는 그 설교보다 더 탁월한 설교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시편 말씀을 어 이제 사, 누가 이제 이 사도행전에 누가를 통해서 지금 부활을 지금 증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다윗을 두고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 예언하셨지만 사실 다윗이 아니라 다윗이 미리 본 미리 본 거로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어, 그 놀라운 그 부활의 역사. 네. 그래서 이제 어, 이, 이 부분을 담임 목사님 그래서 최고의 부활주일 메시지로 정하신 거죠. 예. 여기 이제 이십사 절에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해서 이 풀어라는 단어, 그다음에 옆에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습니다 할 때 이 매여 있는 단어, 이 두 단어를 이제 키워드로 또 담임 목사님이 많이 강조하셨습니다. 그래서 매여 있다, 풀리다. 예. 자, 그래서 우리는 매여 있는 존재였죠. 사망이라고 하는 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 뭡니까? 이 사망이 가지고 있는 특징, 고통이죠, 고통. 예. 사망이라고 하는 고통을 주고 어, 우리를 장악하죠. 우리를 지배해버립니다. 사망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막 지배해버리고 어, 통치하면서 우리를 어거하죠. 그래서 거기에 완전히 붙들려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이제, 사, 이제 큰 고통 속에 영원히 빠지게 되는 거고.
어, 그래서 이제 여기 사망이라고 했을 때는 영원한 지옥까지 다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 가지 영원한 지옥, 영원한 지옥까지 다 포함된 단어다. 그래서 이 땅에서 고통을 받고 그다음에 영원한 지옥 고통까지 받는 것을 다 포괄하는 게 사망이죠. 거기에 매여 있는, 거기에 장악되어 있는, 거기에 노예로 붙들려 있는 게 매여 있는 우리라는 거죠. 그게 우리 모습이에요. 그런데 예, 우리 예수님께서 어, 거기서 그 사망에서 어떻게 돼요? 풀어 살리셨다. 예, 거기서 풀어주셨다는 거죠. 예수님이. 예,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도 매여 있을 수 있다, 없다? 없다. 우리도 어, 이 사망의 권세에서 매여 있지 않고 영원한 지옥의 권세에서 매여 있지 않고 풀림받았다. 그래서 부활의 증인이라는 것은 어, 풀림받은 인생이죠. 풀림받은 인생. 풀어진 인생. 그러니까 매여 있는 인생이 아니라 풀, 어, 풀어진 인생이다. 이제 이게 부활의 증인의 삶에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메시지예요. 너가 정말 부활을 믿는다고 한다면, 너가 정말 부활의 증인이라고 한다면 매인 인생이 아니라 풀어진 인생을 살아야 된다 하면서 담임 목사님께서 인용한 성경 구절들이 이제 어, 좋은 군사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지 아니하고 하면서 이 땅에 염려에 매이지 않고 자기 어, 예, 자기의 쾌락과 죄악에 또 그런 것에 얽매이지 않고, 그렇죠? 어, 그 정말 병사를 모집한 자를 기쁘시게 하는 예수께 매여 있는 삶, 복음에 매인 삶을 살게 되는 것이다. 이게 진짜 풀려진 인생이다. 그게 부활의 증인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셨습니다. 자, 이제 아마 제가 하는 얘기가 이제 아마 다 설교 시간 했던 얘기니까 이제 다 이제 알아 쉽게 알아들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어, 꼭 한번 이거 얘기해 주세요. 그 부활주일하고 이번에 특별 새벽 기도 때 혹시 내가 받은 은혜, 깨달았던 은혜가 있다면 어, 이렇게 한번 좀 나눠 보시라고 한번 좀 부탁을 드리고요. 자, 일 번 보겠습니다. 바로 일 번. 본문이 특별하게 강조하는 부활 메시지는 하나님께서 사망의 고통에서 예수님을 풀어 살리셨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십사 절 읽었죠. 자, 사망은 뭐다? 사망은 고통이다. 예, 제가 이제 아까, 아까 플러스 알파 해가지고 어, 영원한 그 사망 이후에 영원한 지옥의 고통까지도 다 제가 포괄하자고 얘기한 겁니다. 사망으로 인한 고통을 사도 바울은 어떻게 표현했냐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에서 어, 쏘는 것이라고, 쏘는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다는 것이죠. 쏘는 것. 어, 그래서 이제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고 고통이 들어왔는데, 그래서 이제 죽는 순간에도 고통하고 또 죽음 이후에 더 큰 고통, 영원한 지옥이 있다라고 어, 이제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 전갈이, 이 전갈이 그 이렇게 쏘듯이, 그렇죠? 독침을 쏘듯이. 그래서 그 사망이 가져다 주는 고통이 너무너무 이제 아프고 힘든 것이죠.
근데 이제 어, 더 정확히 얘기하자면 죽는 순간의 고통을 얘기한다기보다는 그 죽음의 권세가 가지고 있는, 사망의 권세가 가지고 있는 그, 그 괴로움, 그 고통, 그 권세가 권세 아래 노예로 살고 있는 그, 그 삶 자체가 어마어마한 고통인 거죠. 죽음의 권세 아래 노예로 살고 있는 그것이 그 자체가 고통이고, 그리고 영원한 지옥에서의 삶이 고통인 거죠. 그래서 죽는 순간의 고통보다는 삶, 삶이 고통이다. 죽음의 권세로 노예로 살아, 살아가는 것. 예수님을 모시지 않고 살아가는 모든 삶이 고통이고, 그리고 영원한 지옥에 들어가는 것이, 들어가 살아가는 삶이 고통이다. 어, 어떤 뭐 죽는 것, 사람이 호, 그 뭐죠? 이 호흡이 끊어지는 것 자체가 고통이라고 말하기에는 어, 물론 그것도 고통이 있는데, 성경에 보면은 이제 시편 말씀이나 이런 데 보면은 그 죽는 순간에도 고통 없이 죽는, 고통 없이 죽는 악인들이 있어요. 죽는 순간에도 고통이 없이 죽어요. 근데 반대로 의인 중에서는 죽는 순간까지 이렇게 인간적으로 봤을 때는 참 고통스럽게 죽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떤 사람이 이, 이 뭡니까? 이 심장이 멈추는 의미에서의 고통이라기보다는 그 권세 아래 살아가는 삶, 예, 죽음의 권세 아래 노예로 살아가는 삶, 지옥에서 영원히 살아가는 삶, 예, 그것을 고통으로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쏜다는 표현을 일부러 표현한 거죠. 예, 이렇게 사람을 확 잡아서 이렇게 낚아채가지고 이렇게 올, 올가매는 것처럼 이렇게, 그렇죠? 그 어, 이제 사나운 그 뭐 전갈이 탁 독침을 싸가지고 완전 이렇게 사로잡는 것처럼. 그래서 이런 표현을 쓴 거죠. 그래서 여러분 그 마치 그 사탄이 침을 흘리면서 어, 막 이렇게 으르렁거리는 그 배고픈 사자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순식간에 달려가서 엎드리고 있다가 순식간에 달려가서 어, 완전히 물어서 뼈까지 으깨, 으깨가지고 삼켜버리는, 네, 이런, 어, 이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좋겠어요. 그게 바로 네, 죽음의 권세, 네, 그 고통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이 번 예수님께서 사망의 고통에서 매여 있을 수 없다는 것을 요나서랑 이렇게 비교해서 설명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요나, 요나를 뱃속에 남겨둘 수 없었던 이유, 그 이제 물고기가 어, 물고기가 이제 요나를 이렇게 삼켰죠. 삼켜진 것은 이제 죽음을 의미하고 뱉어진 것은 부활을 의미합니다. 요나의 그 죽음과 부활도 결국은 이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이렇게 빗대서, 우리 예수님이 뭐라고 하냐면 표적을 보여달라 했을 때 사람들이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하냐면 요나의 표적밖에 보일 게 없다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 그 뜻이 뭐냐면 예수님이 보여줄 표적은 죽음과 그리고 그 죽음의 권세를 이긴 부활의 역사, 이게 가장 큰 표적이다, 이제 그 얘기를 하신 건데, 자, 어, 요나가 이렇게 어, 뱃속에서 이렇게 튀어나온 그 물고기에서 토해진, 토해진 이유는 뭐냐면 어, 그가 어, 사명이 있었고 회개했기 때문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요나의 실체이신 예수님은 어, 당, 당연히 어, 죄가 없으시기 때문에 뭐라고요? 죄가 없으시기 때문에 예, 사망의 권세에 있을 수 없는 거죠. 요나는 죄가 있었기 때문에 회개를 해야 했, 했겠죠. 근데 우리 주님은 회개할 거리도 없는 죄가 없으신 어, 그런 온전한 분이기 때문에 예, 요나도 회개하니까 토해졌는데 부활했는데 하물며 하물며 우리 예수님은 죄가 없기 때문에 예, 부활하실 수밖에 없다. 이 부분을 어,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실 수밖에 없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담임 목사님이 언제부턴가 계속해서 죄 없으신 예수님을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하시고 계세요. 그래서 죄가 없기 때문에 뭐예요? 죽음의 권세 아래 있을 수도 없는 거죠. 왜냐하면 죄의 삯이 뭐예요? 네, 사망이죠. 그러니까 죄가 없으면은 사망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죽음의 권세 아래 머물러 있을 수 없다. 어, 자, 보충 설명 볼게요. 베드로는 설교에서 사망을 매이는 것이라고 표현했다. 매다, 이 매다, 이 매이다, 이 원어는 크라테오라고 이렇게 발음하고 어, 사람을 완전히 장악하고 통제하는 것, 예, 보이시죠? 완전히 장악하고 통제하는 것을 의미한다. 어, 그래서 절대 권력자인 죽음이 누구는 장악할 수 없었다. 예수님은 장악할 수 없었다. 그래서 풀어 살리셨다는 표현을 이제 쓰고 있습니다. 자, 사탄이 인간을 이렇게 메어버리는 가장 큰 힘이 이제 사망인데 우리 예수님은 그걸 다 풀어버리신 거죠. 그래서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 모두는 어, 그 사망의 권세 아래 따라오는 모든 고통들, 영원한 지옥 형벌들에서 우리는 풀어지는, 예, 그래서 생명으로 나아가게 되는 복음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아까 제가 매이다 풀리다, 예, 매다 매이다, 음, 매이다 풀리다, 제가 이걸 얘기 많이 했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이게 이제 나눔할 때 이 단어를 가지고 나눔을 하시면 되겠어요. 어, 자, 내가 이제 풀려진 인생인데, 그렇죠? 죽음의 권세와 또 죽음의 권세가 가져다주는 그 지옥 같은 삶, 그리고 지옥 같은 진짜 그야말로 진짜 지옥과 또 이 땅에서 지옥 같은 모든 그 지옥 같은 고통들, 거기서 더 이상 매일 필요가 없는 인생, 풀려진 인생인데 여전히 내가 매여 있는 게 뭐냐? 어? 내가 풀려진 인생으로 살아야 되는데 여전히 매여 있는 것들이 있다. 어, 이제 그게 뭐냐를 뭔지를 좀 나눠보라는 거죠.
어, 그래서 어떻게 하면 내가 어, 이 풀려진 인생으로 나아갈지 이런 것들을 같이 기도하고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눔 일 번 보면 어, 이거 좀 단, 다른 건데 여전히 사망의 고통에 매여 있는 이웃이 있다면, 또 가족이 있다면, 어, 죽음에 매여 있는 사랑하는 가족과 순원들이 있다면 나눠보자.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하면 풀려진 인생, 부활의 주님을 어, 만날 수 있는지를 나눠보고 같이 기도해보자. 이제 이게 이제 첫 번째 나눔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첫 번째 나눔 하실 때는 어, 이제 뭐 기도 제목 나눔이죠. 이거는 사실 나눔이라기보다는 이제 어, 매여 여전히 매여 있는 인생을 살고 있는 어, 가족들을 좀 얘기하면서 어떻게 그 가족들이 풀림으로 나아갈 수 있을지 같이 기도하자는 거죠. 어, 삼 번 그렇다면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를 만났다면 그 부활의 능력을 경험함으로 우리의 삶에 매이지 않고 살아야 할 것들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아까 제가 얘기했던 매이다, 풀리다라는 단어 가지고 어 이제 성경에서 이제 신약에서 인용한 것들인데 디모데후서 이 장 사 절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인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니라. 그래서 우리가 어, 이 매이다, 우리는 자기 생활에 얽매일 필요가, 얽매이면 안 된다는 거죠. 이제 이거는 뭐냐면 어, 뭐 직장 생활도 하지 말고 뭐 가정 생활도 하지 말아라, 이런 의미가 아니죠. 그러니까 우선순위에 대한 이야기죠. 어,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는 일, 어, 바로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라는 거죠. 어, 그 가운데 주어진 그 사명의 자리, 그것이 직장일 수도 있고 가정일 수도 있고 어, 그 일도 열심히 감당하는 거죠. 그런데 집에서든 뭐 직장에서든 교회에서든 거기서 누구를 기쁘시게, 네, 병사로 모집한 우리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라는 거죠. 어디서나. 근데 이제 여기 자기 생활에라고 했을 때 이 자기 생활은 어 이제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뭐냐면 어 자기 자기 쾌락, 자기 희락, 자기 오락, 자기 만족, 예, 철저하게 어, 네, 자기의 어떤 육신의 어떤 즐거움을 쫓아가는 어, 이런 모든 것들을 다 포괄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삶의 현장에서 누구를 기쁘시게? 예, 주를 기쁘시게 하는 그것이 생각과 결정과 선택에 뭐가 되는 거예요? 어, 그 기준이 되는 거죠. 이게 이제 뭐냐면 매이지 않는 인생이죠. 누가복음 팔 장 십사 절. 근데 사실은 어 제가 이렇게 좀 매이다 풀리다 요 단어로만 이제 그, 그 이제 담임 목사님이 이제 얘기해서 그러시긴 한데, 우리가 엄밀히 의미하자면 이 풀리다라는 의미는 결국 매이는 인생, 매인다는 거예요. 결국 이것도. 왜냐하면 이 매이다는 뭐에 매인 거냐면 죽음의 권세, 죄악의 권세에 매인 거라면 이 풀리다는 결국은 다, 다리, 다시 다른 것에 매인 거죠. 예수 그리스도께 매인 인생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자기를 어, 그리스도의 종, 그리스도의 노예라고 얘기하잖아요. 이 노예나 종이 뭐예요? 매인인 거거든요. 네, 매인, 매인 인생이에요. 전에는 누구의 종이었어요? 네, 죄와 죽음의 노예였어요. 그러니까 죽음의 노예에 매여 있었던 인생이 예수님께 매여진 거죠. 이거를 다른 말로 풀렸다라고 이제 표현할 뿐인데 매인 것이 바뀐 거죠. 예. 이렇게도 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건 이제 뭐 설교 시간에 얘기하신 건 아닌데 조금만 묵상해 보면 이제 이렇게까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 십사 절 어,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이나 어, 지내는 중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의 기운이 막혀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예요. 이거는 이제 어, 그대로 염려와 재물과 향락, 돈 걱정, 또 어떤 어, 이 땅의 염려들 이런 것들로 어, 마음이 이렇게 눌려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제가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어, 지금 본문이 어디 본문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근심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예. 그래서 하나님 뜻대로 하는 근심이 있고 그 다음에 무슨 그 다음에 세상 근심이 있다고 그랬어요. 예. 그래서 하나님 뜻대로 하는 근심은 뭐냐면 이제 아까 병사로 모집한 우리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일을 고민하는 삶이고, 세상 근심은 아까 우리가 읽었던 그런 말씀들이죠. 예, 세상 염려. 그래서 어, 나는 무엇을 근심하며 사는가? 음, 자, 나는 무엇에 매여 있는가? 예수님께 매여 있는가? 말씀에 매여 있는가? 은혜에 매여 있는가? 아니면 어, 이 땅의 죄악에 매여 있는가? 저는 이제 그런 맥락에서 여러분 그, 야, 너 너무 좀 적당히 신앙생활 해라. 뭐 이런 표현들. 너 너무 교회에 매여 있는 거 아니야? 뭐 이런 표현들. 너무 너 그 뭐 하나님께만 너무 매달리는 거 아니야? 이런 표현들은 마땅히 들어야 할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성도가. 예. 왜냐하면 그게 그렇게 보여야 되거든요. 그렇다고 뭐 세상 일을 등지라는 얘기는 아니라는 걸 제가 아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직장 생활도 열심히 하는데, 아, 너 진짜 뭐 이 부장 너 진짜 너무 교회에 매여 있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예수 그 신앙이 너무 매여 있는 거 아니야? 이런 표현들이 이렇게 들려지는 거죠. 음. 그러니까 뭐 세상 일을 게을리하지 않은, 않으면서도 그러니까 어디든 어디서든 무엇을 하든 어, 그렇게 매여 있는 인생이 돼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 예. 그게 진짜 풀려진 인생의 모습인 거죠.
어, 그래서 나눔을 이제 그런 나눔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음, 내가 좀 매인, 어, 여기 그게 나눔 이 번이에요. 예, 내가 메인 삶을 살아야 되는데 예수님께 그야말로 풀어진 인생이 살아야 되는데 여전히 이런 것들에 얽매여 있는 포인트가 있다면 뭔지. 예, 뭐 사실은 지금 뭐 돈 걱정이나 어떤 그 자녀 걱정이나 이런 게 없는 분이 없어요. 제가 그, 그 이제 이렇게 문화재 애들 교육 차원에서 이렇게 사찰이나 이런 데 갈 때도 있거든요. 저도 이렇게 이렇게 이제 그 뭐, 뭐, 뭐 경주나 이런 데 갈 때 보면은 그러면 이제 그 어떤 길목길에 가는 오르막길에 사찰 안에 양쪽으로 그 자기의 소원을 이렇게 막 빼곡히 적어서 이렇게 매다는 그런 데가 있더라고요. 근데 보면은 다 뭐냐면 그 자녀들 건강, 뭐 대박 나기, 로또, 로또가 왜 이렇게 많아요? 로또 대박, 뭐 로또 되게 해주세요, 뭐 이런 게 진짜 많더라고요. 뭐 그러면서 뭐 이제 그런 걸 보면서 오로지 이 세상에서 내가 잘 먹고 또 잘 되고 내 자녀가 이런 거에 온 마음이 빼앗겨 있는 거죠. 그게 이제 우리의 그 본능적인 거기도 해요. 근데 우리 기독교는 어 그렇게 내 거, 내 자녀, 내 행복을 막 움켜쥐는 그것을 막 추구하는 그렇다기보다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를 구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제 가족들이랑 지나가면서 이게 봐라, 이게 이, 이 불교 마인드가 이런 이렇게 됐다. 다 자기 욕심 채우는 거 아니야? 다 이게 세상 근심이다. 이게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예, 아내 아내가 하는 말이 기독교도 변질됐다는 거예요. 기독교도 어, 다 똑같다. 이게 모양만 다르지 교회에서도 어, 다 뭐 수능 대박, 뭐, 뭐 로또 당첨 이거 다 이렇게 그 마음의 소원을 그렇게 품고 교회 생활 한다. 그 얘기 들었는데 제가 반박을 잘 못하겠더라고요. 오늘날 교회도 어, 그냥 불교랑 똑같이 그냥 세상 복을 추구하는 이런 게 어, 사실은 상당히 많이 이렇게 세속, 세속적인 것이 많이 들어오지 않았나. 근데 지금 이 나눔을 보면서 예, 이런 이야기를 좀 하고 싶은 거죠. 어, 나는 정말 주님을 위하여 살아가는가? 아니면 나도 똑같이 그냥 어, 그냥 세상 복, 세상 근심, 세상 염려 그것을 추구하며 살아가는가? 무엇을 추구하며 사는지. 그러니까 사실은 정말 주님을 추구하며 살면은 낙심 속에 머물러 있을 수 없어요. 네. 내가 낙심 속에 머물러 있는 건 뭐예요? 내가 원하는 이런 것들이 잘 안 됐을 때 낙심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것이 내 삶의 주인이었을 때, 예, 이런 것에 매여 있을 때 뭐가 와요? 이게 안 됐을 때 낙심이 오는 거거든요. 예수님께 매여 있으면 낙심이 와도 그냥 이렇게 넘어가지. 왜냐하면 주님, 주님은 여전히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시, 계시니까요. 뭐 계속 함께 하시니까요.
그러니까 낙심이 죄가 될 수 있다는 걸 여러분 명심하시고요. 어, 낙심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자, 이 번 부활을 인정하면 반드시 증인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증인의 삶을 살기 위해서 부활의 메시지를 어, 이제 삶에서 이렇게 그 드러내야 합니다. 어, 그래서 첫 번째가 우리가 부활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받고 충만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 그래서 삼십삼 절 그게 뭐냐면 성령 충만이거든요. 그래서 담임 목사님 설교 시간에도 어, 그 증인의 삶을 살자라고 했을 때 방법이 뭐 이렇게 이게 아니라 먼저 그, 그 원리, 방법이 아니라 원리, 이게 뭐냐면 성령 충만이라는 거죠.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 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그러니까 결국은 성령이 임하는 삶이, 성령으로 충만한 삶이 뭐예요? 그게 부활의 증인의 삶을 사라지게 하는 거지, 어, 뭐 어떤 스킬을 배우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 뭐 스킬이 나쁜 건 아니에요. 뭐 전도 폭발이나 뭐 할 수 있어요. 근데 성령 충만이 핵심이다. 그래서 성령 부활의 증인이 되기 위한 첫 번째 조건은 성령 충만이고, 그에게 나타나는 어, 중요한 증거가 뭐냐면 어, 삶에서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을 산다는 거예요. 주권을 인정하는 삶. 네. 주권을 인정하는 삶이 뭐예요? 아까 얘기했처럼 낙심에 머물러 있지 않는 삶이에요. 어, 예수님께 매여 있는 인생이잖아요. 그래서 나눔 세 번째 할 때 어, 나는 지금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를 좀 나눠봤으면 좋겠어요. 예, 자녀도 내 건강도 내 인생도 누가 주고 있어요? 예, 주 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 주고 계시죠. 그 주권을 인정하는가? 나는 정말 주권을 인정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를 함께 나눠보자. 예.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어, 제가 그 새벽에, 아니, 그 뭐죠? 우리 그 매일 성경 큐티 녹음한 걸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자, 부활의 증인의 의미라고 했을 때 이 증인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목격자예요. 목격자, 목격자가 증인이죠. 근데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어, 목격한 사람 없어요. 아무도 없죠. 고로 우리는 증인일 수 없죠. 근데 우리를 왜 부활의 증인이라고 부를까요? 이유는 뭐냐면 예수님의 십자가를 돌아가실 때도 그렇고 어, 부활하실 때도 그렇고 이걸 목격하신 분이 계신데 누구냐면 성령님이세요. 어, 성령님을 목격하셨죠. 여러분 안에 누가 계시죠? 네, 성령님이 계시죠. 그러니까 목격자 되시는 성령님이 여러분 안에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뭐예요? 여러분이 증인이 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님이 그걸 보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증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담임 목사님도 그런 맥락에서 성령 충만이 부활의 증인의 삶을 사는 원리가 된다. 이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성령으로 증인이 될 수 있는 거고, 방법을 설교 시간에 얘기하진 않았지만 어, 이 구호도 아니고 뭐 다른 어떤 다른 스킬이 아니라 결국 부활의 증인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어떻게 사는 거냐면 성령으로 날마다 이, 이거 하는 거예요. 제가 그 부활 관련해서 제가 부활의 증인의 삶에 대해서 저번 그 일꾼 교육 시간에 얘기했는데, 부활을 진짜 믿으면 부활이 진짜 증인된 삶은 어떤 그 역사가 일어나냐면 죽을 수 있다는 거죠. 왜요? 부활하니까. 영광이 있으니까. 그래서 어, 정말 부활의 증인이 된 삶은 성경적으로 어떤 삶이냐면 성령으로 날마다 죽노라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바울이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러죠. 그게 성령에 의하여 날마다 죽어진 삶이에요. 예, 이거는 어, 성령 하나님께서 날마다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고 기억나게 하셔서 그 말씀이 나를 이끌어가고 말씀에 의해서 내가 회개가 터지고 어, 이런 말씀에 이끌려가는, 그래서 날마다 내가 내 욕심과 내 자아가 죽어지는, 예, 부활을 소망하면서, 이게 이제 부활의 증인의 삶이죠. 어, 우리 삶 속에서 입으로 선포할 수도 있지만 이러한 삶의 모습을 통해서 어, 사람들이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부활의 지금 담임 목사님 설교를 가지고 이제 오랜만에 나눔을 했습니다. 혹시 뭐 궁금하거나 뭐 질문할 사항 있으신가요? 이제 이렇게 해서 장점은 뭐냐면 담임 목사님 설교 메시지가 들어왔다가 나가신 분들 많잖아요. 다시 이렇게 탁 나가신 분 많잖아요. 근데 이런 걸 통해서 다시 한번 이렇게 각인이 되고 또 메시지가 좀 선명해지는 이런 큰 효과가 있죠. 예. 자, 혹시 지금 뭐 궁금하시거나 질문 있으신 분? 네, 오늘 많이 피곤하시죠? 예, 지금 서른 몇 명이 보통 들, 서른한 두 분 정도가 보통 들어오시는데 오늘은 어, 스물네 분 정도만 들어오셨네요. 네.